일상의 회복, 새로운 건강, 새로운 병원을 조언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풍기 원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원장님, 저희 환자 후기 읽기 일 탄이 정말 많은 분들의 응원과 그리고 또 좋은 반응이 많이 올라왔어요.
네. 네. 네.
혹시 보셨나요?
아, 그래요? 네, 봤습니다.
보셨어요?
네.
제가 인상적인 댓글이 하나 있어서 하나 발췌를 해왔는데요.
아, 아, 그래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네.
두말할 거 없이 그저 원장님께 다 맡기고 잘 따라만 가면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원장님 덕분에 살도 빼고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엄청 건강해졌답니다. 디스크 수술 사 개월 차 환자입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 댓글을 보고 정말 원장님은 은우님이 아니신가.
네.
<laughs> 원장님만 믿고 다 따라가면 건강해진다고 하니까 아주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laughs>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여러분들의 댓글과 응원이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진정성 백 퍼센트 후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시작해 보시죠.
네, 좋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사연인데요. 오, 나이가 굉장히 젊으세요. 이십팔 세 여성분이시고요. 융땡땡님이십니다. 치료 전에는 왼쪽 다리에 마비 증상이 있었고 허리에 심한 통증이 있었습니다. 까치발은 당연히 할 수 없고 어떤 자세를 취해도 너무 아파서 매일 울었습니다. 치료 후에는 수술 직후에 수술방에서 환호성을 질렀던 기억이 나요. 통증이 말끔히 사라져서 진짜 신기했거든요. 처음엔 지지대에 의지해서 움직였지만 걸을 때마다 쥐어짜는 느낌, 찌릿한 통증이 없어서 그것만으로도 정말 좋았어요. 오 일차에는 왼쪽 다리에 점점 힘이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아직 감각이 완벽히 돌아오진 않았지만 도수치료를 받으라고 하셔서 일주일에 세 번씩 꼬박꼬박 치료도 받으려고 해요. 꾸준히 치료받아서 감각이 완전히 돌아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안풍기 원장님 특징은 핵심만 딱 말해주시고 깔끔하게 끝내주신다는 거예요. 정확히 제가 어떤 방향으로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알려주셔서 정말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사연 주셨네요.
네.
원장님, 이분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나죠.
네, 나이도 젊으신데 눈물이 날 정도로 통증이 심하셨다고 하네요.
네. 네, 맞아요. 이분 제가 기억하는 게 그, 어, 걸어서 못 들어오시고요. 음, 진료실로 이제 이십팔 세, 이십 대 후반이신데 젊으신데도 예, 울면서 들어오셨던 게 기억이 나요.
아, 네. 어,
휠체어에 타셨는데 휠체어에도 제대로 못 앉아 있을 정도로 계속 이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울면서 들어오셨던 게, 음, 기억이 납니다.
<gasps> 어, 네. 그럼 어떤 질환 때문에 그렇게 아프셨는지.
뭐 디스크가 이제, 아, 있으셨고, 디스크가 이제 터져서 이제 오신 경우예요.
궁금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심한 상태로 오셨고, 이분이 특히 운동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매니아셨거든요.
아. 오, 운동을 오히려.
네, 뭐 제가 알기로 뭐 필라나 피트니스도 그렇고, 뭐 좀 격한 운동, 격투기 뭐 이런 것들도 취미 활동 하시는 분이었는데, 상당히 건강하신, 건강하신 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디스크가 터져서 오시는 경우들도 있죠.
오. 아. 네네. 네.
네.
어, 그럼 운동을 과도하게 한 게 이 질환의 원인이 되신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이게 항상 보면은 엄청 건강한 척추와 디스크가 어, 갑자기 안 좋아지는 경우는 없어요.
네. 네.
예, 뭔가 조금씩 조금씩 안 좋아지는 거를 모르고 지나가는 거죠.
네, 네.
근데 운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우리 조하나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가끔 운동할 때 통증이 좀 오잖아요.
맞아요.
그게 어쩔 수 없이 트레이닝 과정에서 이제 오는 자연스러운 그냥 근육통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 선을 넘어갈 때가 있어요.
네. 네.
이, 이거는 좀 아니다 싶은 이, 이럴 때가 있거든요.
아. 네네.
운동하고 다음날 당연히 뻐근하고 아플 수 있지만 이게 뭐 또 전문가시니까 이게 뭐 삼, 사 일 일주일 간다면 그거는 사실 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자꾸 이제 캐치하지 못하고 방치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뻑 터져서, 예, 이렇게 오는 거죠.
아.
네.
어. 그리고 이 사연을 보면은 또 좀 신기했던 게 보통 다른 수술을 하는 과정을 보면 수술 이후에 오히려 더 아플 때가 많아요.
네.
마취가 풀리고 이러니까. 근데 이분은 수술방에서 환호성을 질렀다고 하는 걸 보면은 이것도 신기해요.
음. 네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네, 근데 뭐 <laughs> 이거는 네, 수술을 하시면 아무래도 뭐 절개가 요만큼이든 요만큼이든 좀 아무래도 수술로 인한, 어, 불편감이 있으시죠.
네. 네, 네.
어, 그만큼 통증이 이만큼이다 보니까 드라마틱하게 확 좋아지는 게 있는 거죠.
아. 아.
예, 그래서 물론 허리 수술하고 좀 뻐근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내가 그 전에 뭐 휠체어에 실려올 정도 그거 생각하면은 정말 뭐 감동이죠.
네. 아. 네. 아, 오.
뭐 마음이 막 너무 이제 따뜻해지면서 어, 살 것 같다.
아.
막 숨 못 쉬던 사람이 숨 쉬는 거와 이제 마찬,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분도 제가 기억이 나네요.
아, 그렇군요. 네네.
수술방에서 <laughs> 그 수면 마취 깨자마자 뭐 엄청 좋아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아, 이게 워낙 통증이 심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수술 후에 이렇게 드라마틱한 네, 호전 효과가 있군요.
네. 그렇죠. 네네, 뭐 그런 경우들도 많죠.
오. 네.
네네.
어.
음.
그럼 이렇게 디스크가 터지셨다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들은 수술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네.
터진 디스크를 이제 제거를 해줘야죠.
네.
예, 그래서 우리 척추뼈를 보면은 그 디스크로 접근할 수 있는 구멍들이 몇 군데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 구멍을 통해서 그걸 현미경으로 보든 내시경으로 보든 그 구멍을 통해 접근을 합니다.
아.
물론 이제 관절이 너무 주저앉은 경우에는 그 덮개뼈 쪽에 일부 틈을 내서 좀 이렇게, 어, 공간을 만들어서 접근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어, 중요한 거는 터진 디스크만 제거를 한다는 거.
네. 아.
크게 뼈를 크게 드러내거나 어떤 뼈에다가 뭐 보형물을 묶거나 박거나 이러지 않고 터진 것만 제거해 주는 거는 한 십오 분?
<gasps> 오.
예, 요 정도 안팎 정도면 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의사의 어떤 숙련도나 아니면 뭐 정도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쵸. 음.
네.
아, 정말 수술 시간이 생각보다 짧네요, 원장님.
네, 짧죠.
오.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디스크 수술을 한 경우에는 감각이 이제 완전히 돌아올 때까지는 한 어느 정도 기간이 소요될까요?
네. 보통 일반적으로 설명드리는 거는 아파 죽겠는 통증과 막 찢어지는 듯한 그런 통증들은 확 좋아지고요.
네. 어.
하지만 이제 감각의 이상들, 약간 무딘감이나 좀 저린감, 저린감이 조금 더 오래가고 맨 마지막에는 이제 무딘감으로 바뀌고, 우리의 어, 바람은 하자마자 예전에 전혀 증상 없던 시절로 확 돌아가면, 어, 그 바람이지만 사실은 이미 신경이 다쳤잖아요.
네네. 음. 아. 그쵸. 아. 네. 그쵸.
예, 터져서 디스크로 인해서 신경이 많이 부어있고 다쳤기 때문에 그 터진 디스크를 제거했다 하더라도 여기 아무는 기간이 좀 필요한 거죠.
아, 아무는 기간이.
근데 시간 지나면서 점차, 어, 아물면서 좋아지는 그런 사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근데 이건 좀 개인차가 있겠네요, 확실히.
네네, 그렇죠. 네네.
음, 그 이제 원장님이 도수치료도 권-, 권장을 해드렸다고 들었는데, 그러면 도수치료는 솔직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어, 진짜 효과가 있나?
네네. 음.
아니면 일주일에 얼마를 받아야 되는 건가? 라는 것도 좀 궁금해요.
네네. 네, 일단은 사실 이 도수 치료라는 거는 기회만 된다면은 그냥 필수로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어, 필수로.
예, 왜냐하면 이게 수술이라는 것 자체가 뭔가 척추 허리의 기능이 점점점 떨어져서 결국은 그 선을 넘어가서 이게 터져버린 디스크나 이제 협착증 문제가 됐는데, 그거는 이제 병을, 병변을 제거하고 고쳐졌다 하더라도 예전에 그 기능을 다시 회복해주는 단계가 필요한 거거든요.
오. 네. 네. 아.
수술하고 나면 당연히 한 삼 개월 정도는 재활과 운동과 본인 몸을 추스릴 수 있는 이런 기간이 필요한데 사실 뭐 <laughs> 그렇게 못하죠.
네. 음. 네네. 그쵸.
예, 모든 분들이 너무 바쁘시니까.
아무래도. 네.
근데 만약에 시간적인 여유가 좀 되신다면 저는 도수치료, 어, 재활치료를 한 한 달에서 한 삼 개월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한 달. 오.
그리고 뭐 사실 뭐 자주 하는 건 아니에요. 집에서 운동 열심히 하시고 병원에 와서 하시는 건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 같이 운동법도 익히시고, 어, 그리고 재활 지도사를 통해서 이제, 어, 굳어있는 근육들을 풀어주고 이런 치료들을 같이 한다면 재발률을, 항상 재발이 걱정이 돼요.
네. 음. 네. 어.
재발률을 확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음. 네. 또 저희 병원이 도수치료 맛집이잖아요. <laughs> 정말 유능한 또 도수치료 전문 선생님들이 계셔서 꼭 이제 통증이 있으시고 회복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병원 내원해 주시면 도수치료 잘 받고 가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
네, 오늘 이렇게 사연 하나를 좀 딥하게 같이 원장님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네.
윤땡땡님 또 젊은 나이에 이렇게 큰 수술을 하셨는데 앞으로도 더욱더 건강한 삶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환자 후기 일기 이 탄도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의 회복.
새로운 건강!
지금까지 환자 읽기 컨텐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